오늘 그 사실은 박수홍 선배님 생신이에요, 오늘이. 예. 원래대로라면 모여야 되는데 저는 전화를 꺼놓을 생각입니다.
어.
이십 년 동안 단 한 번도 그런 적이 없던 동생이 딱 전화했는데 전화가 꺼져 있어요. 아마 처음일 겁니다. 그런 것은 아마 결혼식 당일날 어, 신랑이 입장하지 않은 거랑 똑같을 거예요. 네.
어, 그 정도의 충격적인.
그분들에겐 굉장히 충격일 건데 그래도 어쩔 수 없습니다. 어, 두려움은 당연한 거지만 하루 이틀 고민한 게 아니고요. 꽤 오랫동안 의지를 다져온 거기 때문에 이제 정말 오늘을 계기로 각자 딱 독립해서 강한 삶을 살았으면 좋겠어요. 네, 서로에게 의지하지 않고. 네, 그게 목표입니다.
그 새로운 사람들 만나고 싶고 새로운 사람을 만나기 위해서는 환경에 어떤 변화를 줘야 된다. 이렇게 이제 판단하신 거지.
두 분은 음, 한마디로 말씀드리자면 모셔야 되는 도련님들, 평생 모셔야 되는. 네. 저는 방자. 두 분을 안 볼 생각이었기 때문에 이제 그만 헤어지자라는 이별 선고입니다.
이십 년 동안 두 도련님을 모시고 챙겨 다녔는데 오늘 이제 방자가 집을 나가는 거예요.
어. 모신 거야. 응. 응.
음. 집을 떠나는 거죠.
응.
헌수는 정말 없어서는 안 되죠. 아, 일 등이죠, 일 등이죠. 이게 언짢은 건지 오해인지 뭔지 다 전혀 컨디션을 모르겠어. 오늘 무슨 얘기가 어떻게 진행될지는 모르겠네요.
어우, 난 정수 울 것 같아. 정수 성격을 아는데 다 듣고.
네, 헌수도 오랫동안 이 의지를 다져놓은 거기 때문에 네, 되게 단단한 상황입니다.